안녕하세요, 반터울프입니다. 사실 트러블을 하다가 갑자기 뉴월드에 꽂혀서 뉴월드를 하다가 이것저것 하다 보니 트러블도 잘 안하고 그랬었는데 뉴월드를 했다가 안 돼서 환불을 했죠. 근데 이것저것 정보를 찾겠다고 하다 보니까 뉴월드가 실행되긴 되더라고요. 근데 개취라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실수로 좀 뭘 설정을 어떻게 잘못 건드려가서 결국 C 드라이브를 포맷한 바람에 보니까 내 생각에 이거를 아마 C 드라이브에 스스데다 깐 느낌이에요. 용량이 그렇게 안 커서. 그래서 깔아봤길래 어차피 많이 도전과제나 이런 거 많이 나왔길래 할까 싶어서 보니 역시나 저장된 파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지금 하고 있어요. 아, 내 좋은 장비. 좋은 장비가 있었을 때, 그러니까 그때는 이게 시원시원하게 딱 다시 하는 이런 거 그냥 요 쇼컷만 보여줘야겠어요. 힘들어. 그래도 예전에 했던 것 때문에 비교적 덜 빼먹진 않았다랄까? 1% 아니 0.1% 남긴 거 이런 거 좀 덜 빼먹고 했다랄까. 다음 거 뭐냐? 정신 나갈 것 같네. 예전이랑 다른 점은 이렇게 99초 됐을 때 왼쪽에 뭐가 더 필요한지 그거에 대해서 좀 알려주긴 하네요. 좋구만. 자동차에 딱히 관심 없다 보니까 승용함이 뭔가 했네. 그것 빼고는 차근차근 360도를 돌리면서 닦았군요. 다음. 625. 그냥 순차대로 열린 대로 가도록 하죠. 다음. 실수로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끊어버렸어요. 이런. 아무튼 근데 청소하면서 느낀 건데 이게 뭐랄까, 나 이건 다른 색깔, 검은 색깔인가 뭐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청록색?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리모델링했나? 아니면 내가 기억이 안 나는 건가? 아무튼 이어서 하도록 하죠. 청소를 오후 중인가 했다가 실수로 끊어가지고 그냥 끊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광례를 무슨 자기네가 점검하겠다고 밤 12시부터 새벽 6시까지 끊길 예정이라고 해서 봤는데 다행히 게임이 되긴 되네요. 이거 어차피 오프라인이니까. 물론 인터넷 잠깐 끊어지긴 했었는데, 몇 번 끊어진 거 빼고는 그래도 되긴 됐다. 확실히 전에 비해서 청소하는 구간이 원래 땅바닥까지 싹 다 새까맸던 게 줄어들었다는 거. 네, 다음 거 넘어오도록 하죠. 확실히 앉았다 일어섰다 하는, 그러니까 일어섰다가 앉았다가 엎드렸다. 확실히 그런 기능이 예전에 생기긴 했지만 어쨌든 그것 때문에 편하게 닦았군요. 2,000원 모을 때까지 가봅시다. 잠깐만, 어디야? 이거는 아마 새로운 걸 하나 사야 좀 잘 닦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사실 처음에 그냥 빠른 완료됐을 때 나오는 그 비디오만 딱 거기만 찍었는데요. 거기 다시 듣기 하니까 소리가 막 크더라고요. 본체 앞에다가 마이크를 뒀는데 소리 너무 크길래 이상하다. 암만 찾길이라도 이게 그렇게 큰 일이 없는데 뭔가 해서 봤더니 그냥 배경음을 그냥 싹 다 꺼버리니까 조용하더라고요. 네, 아무튼 저는 닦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끝냈습니다. 이걸 하면서 한 절반쯤 52% 왔을 때 2,000원을 모았고, 원래 900원짜리가 있었지만 중간 단계를 컷하고 최종 마무리 유압장치라고 했다나 이거를 샀죠. 파워 세척기 중간도 그냥 스킵하고 했습니다. 사실 원래대로 하면은 그 이전에 주택 부분 있잖아요. 거기가 살짝 빡셌던 기억이 있거든요. 원래라면은 여기도 밑바닥이 다 새까맸는데 조금 줄어든 편이고, 여기도 기존 걸로는 세척이 가능하긴 한데 약간 그 빨간색 제일 한 줄기로만 쏘는 거, 그거 아니면은 좀 힘든 부분이 있었지만 그냥 시간을 들여서 깼습니다. 지금 빠르게 나름 따라잡고 있습니다. 빠르기는 아니긴 한데 어쨌든 최종템이니까. 원래 긴 거, 짧은 거 호스 다 썼는데 그냥 커쳐놔서 최대한 아끼고 하고 있습니다. 좀 다음 이 전문 작업은 아직 안 나왔는데 다만 스킨 같은 게 생겼더라고요. 원래 이건 기존 거 대체로 있었고, 세제야 그렇다 치고 장갑 이런 거 생겼는데 이거 쓴다고 해서 솔직히 효과 있는 거 아닌 이상 개인적으로 쓰진 않습니다. 기능성 추구하는 편이라서. 네, 다음 거 전 이걸 작업하고 다시 또 돌아오도록 하죠. 근데 스스디 안 깔아서 그런가 살짝, 아주 살짝 심심해서 방송 같은 거 틀어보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게 살짝 렉 걸리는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 아무튼 이라고 하려고 했는데 탭을 눌렀거든요? 제 기억상에 이거 장화인가? 이거 할 때 여기 울타리도 다 새까맸던 기억이 있었는데 지금 내 생각인데 이거 울타리도 모양새가 좀 바뀐 것 같다, 살짝. 원래 이거 유아용 집 마냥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신발 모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일반 나무로 여기도 다 일일이 세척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거는 지금 보니까 울타리는 치울 필요 없고 딱 집만 치울 수 있게 버프라면 버프라고 봐야겠죠, 아무래도. 이런 것까지, 그러니까 초창기에 비해서는 뭐 안고 일어서고 이런 기능이 있을 뿐더러 이게 뭔가 청소해야 될 범위가 뒤지게 넓었다면 지금은 딱 이 집의 테마는 원래 딱 이거잖아요. 이 집이잖아요. 이 집만 청소하게끔 설계돼 있고, 아까 놀이터 같은 경우에도 막 전체가 다 시꺼매고 해가지고 좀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딱 뭐 미끄럼틀이면 미끄럼틀 주변만 살짝 새까맣고 막 그래가지고 다 전체가 새까마진 않았다. 뭐 그 정도. 아무튼 청소하도록 하죠. 안 그랬으면 나 이거 여기까지 오는데 진짜 오래 걸렸을 것 같아, 시간상으로는. 만약에 했다면. 아무튼 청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체 이 친구 왜 이러는 걸까요? 이 친구 걔한테 물렸더니 뭐라 뭐라 그러더니 이번엔 똥 싸러 가야지를 왜 나한테 쑤셔 있는 걸까? 마, 이걸로 똥구멍에다 쑤셔, 아예 똥구멍이란다. <clears throat> 거기다 그냥 이걸로 비계 해줄걸 마. 거 열심히 안 보고 일하려고 그러는데, 응? 아, 마. 아, 어린아이 휴대폰이 아니라 부모님 휴대폰인데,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 아이가 만졌어요 했던 것 같아요. 다만 메시지 내용 기억이 안 나서 지금. 자, 끝냈습니다. 빠르게 끝났네요. 아일렛이 뭔가 했더니 이 녀석의 아일렛이었어요. 아무튼 끝냈고, 신발만 딱 여기 딱 끼니까 확실히 좀 빨리 게임이 끝난다랄까. 좋네. 좀 지루한 감이 없잖아 있었죠, 전에는. 외곽 이런 것 때문에. 확실히 계속하기.
자동차를 닦아봅시다. 뭔가 골동품 자동차지만 날짜 없이 밟고 올라가서 청소했다는 거. 그나저나 햇빛, 아, 눈뽕. 지야. 역시 녹슨 거다 보니까 최고 등급의 세척기라고 해도 주황색 등급 정도의 수압은 돼야 닦인다는 거. 200원 벌었고요. 소방, 아, 대망의 이 녀석. 얼마 전인가 이 근래 이거 하신 무슨 방송 같은 거 유튜브에 있길래 봤다니까 채팅창에 소방서 있는 청소하기 이거 뒤에 사다리 있는지 모르고 한 90% 닦았다 그랬나? 아니, 다 닦았다 그러시는 분 계셨던 것 같은데 3시간 걸려서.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3시간은 모르겠지만 3시간까지는 걸리진 않았는데 좀 뻘짓을 하면서 위에 창틀 닦기 이런 거 그때 썰풀이 약간 비슷하게 잡담한 거에 나왔다시피 사다리 없이는 97%인가까지는 닦았던 적이 있긴 한데 그걸 3시간 걸려서 다 닦았던 사람이 대단한 것 같아. 아무튼 이게 먼저 나왔으니까 이건 한번 더 닦아봐야겠다. 어디 보자. 여기는 더러운 강도가 똑같은 것 같네요. 그냥 아주 조금씩 좀 완전 새까만 거가 아니라 살짝살짝은, 그러니까 원래 이것도 다 새까매지지 않았나요? 원래? 초창기에? 근데 그거 비해서는 조금씩은 깨끗한 면이 없잖아 있는데 현실성을 따진 건가? 하긴 많이 이용을 했다 쳤을 때 솔직히 말해서 딱 주요 이용하는 데만 좀 지저분하고 막 이럴 텐데 아무튼 간에 저는 닦아보도록 하죠. 문득 든 생각이지만 수영장이나 이런 데는 여기에 물 어떻게 뺀다 치지만 여기는 스케이트 보드장이긴 한데 이 정도의 많은 물을 쓰면 물이 수영장 스위밍풀 마냥 이렇게 고여야 되는 거 아니냐? 물론 고였을 경우 따로 빠지는 곳이 없으니 그 물청소함에 있어서 더러워지지 않는 거는 참 좋은 거긴 한데, 참고로 이거 옵션 중에 보니까 물 젖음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거 있으면은 솔직히 이게 마를 때까지 잠깐 그 젖음 효과가 이게 내가 청소를 한 구간인지 아닌지가 조금 구분이 살짝 안 가가지고 그냥 끄고 청소하니까 좀 다시 확인 안 해도 되는? 살짝? 그래서 좋은 것 같긴 하네요. 편리성이 있어.
드디어 끝냈습니다. 아까 작업을 지금 세 번째인가 짤막하게 이렇게 뛰었다가 한 게 인터넷 끊어진다 해가지고, 아니 인터넷 끊어진다는 건 아니고 아무튼 광래 뭐 한다 그래가지고 12시 시작하던 게 지금 좀 느긋하게 약간 방송 봤다가 이렇게 하면서 하고 있는데, 라디오 좀 들으면서 하고 있는데 6시가 됐어요. 12시에 시작해서. 일단 파트를 나눠서 빠른, 그러니까 완료된 것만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일단 하도 오래 앉았더니 공딩이 아프긴 하군요. 아무튼 오토바이 이거 좀 해보고, 다음에 다시 또 녹화 떠서 합쳐야겠네요. 왜냐면은 어차피 80분 알아서 할 거고, 그 다음에 이거 하면은 개인적으로 수다가 많아서 그냥 그것도 근데 귀찮게 돼요. 그냥 묵묵히 해야지. 그래서 이렇게 닦고, 근데 팬더가 뭔지 몰라서 좀 헷갈렸는데, 아무튼 오늘 클리어한 게 한 4가지인가 5가지인가, 아마 오늘 쭉 깔린 게 이거긴 한데, 하나 끊어서 하고 잤다가 일어나서 청소, 아마 놀이터인가 청소기인가 이거 돌리고 이렇게 따라잡은 것 같아요. 왜냐면 포맷을 하는 바람에. 할 거 많이 남았겠다만 이건 아직도 특수가 하나밖에 없나? 예전에 따로 굴뚝 같은 거 무슨 해치 열어가지고 닦아야 되는 기억이 있던데, 이거 아직 멀티는 안 나왔겠지? 나중에 구현한다 그러면 들어온 것 같은데. 아무튼 이상으로 반터울프였고.